예, 78장입니다. 78장은 노자께서 물을 얘기한 것에 두 개의 장이 있습니다. 전에 앞에 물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 있죠? 기억나세요? 네. 네? 물은 뭐 땅에 잘 거하고 뭐 하고 지금 저 물의 성격을 제일 얘기를 많이 해놨어요. 근데 여기에 78장은 물의 성격이 아니라 물이 하는 일을 얘기해 놓은 게 있습니다. 이거는 물의 성격이 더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장은 무조건 외우세요. 78장은 무조건 외우세요. 처음 앞을 못 외우시거든 나중에 후반부만 외우세요. 예, 읽겠습니다. 천하는 막유약의 수다. 이 공경간자 하면 막지능성이다. 이 귀무의 역지다. 약지승강하고 유지승강하며 천하는 막부지라도 막능행이다. 시이로 성인은 운하기를 수국지구는 시위사직주요 수국불상은 시위천하왕이다. 정언은 약반한다. 제가 지금 후반만이라도 외우라고 말씀드린 것은 여기부터입니다. 수국지구는 시위사직주요 수국불상은 시위천하왕이다. 정언 약반이다. 아주 쉽습니다. 외우기. 요것만은 외우세요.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천하 막 유약의 수로 이므로 이 공경강자는 막지능성이다. 이 기무이 역지라. 역지한다. 약지승강하고 유지승강한다. 천하는 막부지 막능행이다. 시이로 성인 운 하기를 수국지구는 시위사직주요 수국불상은 시위천하왕이다. 정언은 약반이다. 해석하겠습니다. 천하에 이 세상에서 막 유약 어수 물보다 부드럽고 연하지 아니한 것은 없다. 막 없다. 그러나 그 물을 가지고 공견강자 단단하고 힘센 것을 공격했을 때 이것을 막지는 물입니다. 물을 능히 이길, 능승, 이길 것은 없다. 막 물을 이기는 것은 없다. 아무리 단단하고 해도 물을 이길 재간이 그런 물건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아니한다. 그 다음 문장이 재밌습니다. 이 기무의역지다. 이것은 기는 앞에 전체를 가리킵니다. 이 기, 이 앞에 전체를 보면은 기무의역지, 이것을 바꿀 만한 것이 없다. 이 얘기만은 변동 못한다 겁니다. 이 얘기만은 다른 얘기로 변경을 못한다는 겁니다. 네? 물보다 강한 것이 없다는 것만은 변동을 더 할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기무의역지를 해석 잘 하셔야 됩니다. 이 기는 여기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는 이 앞에 말하는 막지능승이에요. 그것을 이 앞에 물보다 더 강한 것이 없다고 한 얘기, 물을 이길 것이 없다고 한 얘기를 역지, 뒤바꿀 만한 것은 없다. 이 세상에는 없다. 이것만은 진리다는 겁니다. 워낙 강조를 했어요. 이기 무의역지라는 말 한마디를 가지고 완전히 강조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유를 설명을 했는데, 그러니까 약지승강, 힘이 없는 것은 힘센 것을 이기고, 약지승강입니다. 힘이 없는, 힘이 약한 것은 강, 힘이 강한 것을 이기고, 유지승강, 부드러운 것은 단단한 것을 이겨내는 것이다. 이 천하에서 이것을 막부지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막능행, 따라서 행하는 사람도 없다. 막부지, 막부지입니다. 부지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것을 막 할 수 없다. 모르는 자가 없어도 막능행, 능히 하는 자도 없다. 시이 성인은, 그래서 성인이 말하기를, 그 다음 얘기가 외우시라고 한 얘기가 중요한 얘기입니다. 수국지구, 받는다고 해요. 받아들인다. 구, 나라, 지구, 나라 안에 더러운 것, 때, 허물을 모두 받아들이는 것은 나라 안에 잘못된 모든 허물은 다 내가 했다고 받아들이는 사람이라야. 시위, 그를 가르쳐서 사직의 주인이라고 하고, 뭐 잘못된 건 네가 잘못했어? 네가 잘못했다고 하는 사람은 사직 주인이 못 됩니다. 사직의 주인이라고 하고, 수국불상, 상스럽지 못한 일이 나라에 생겼을 때 그것을 다 내가 했다고 나 때문이라고 수국 받아들이는 사람은, 받아들이는 것은 시위, 그거를 일컬어서 천하의 왕이라고 한다. 왕은 뭐냐? 사직의 주인은 뭐냐? 사직의 주인은 나라에 잘못되어가는 더러운 일을 내가 다 했다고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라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에 상스럽지 못한 모든 징조나 모든 일이 생겼을 때 이것은 그것은 나의 잘못이다, 나의 과실이라고 하는 사람이라 해야 한다. 그게 왕이다. 그 끄트머리에 사람들이 이 말을 잘 안 들을 것 같으니까 노자께서 붙여놓은 말이 있습니다. 네 글자예요. 정언약반. 바른 말은 마치 같다. 뭐 같으냐? 반대로 말하는 것 같다. 거꾸로 말하는 것 같다. 이게 참말인데 이 참말은 꼭 거꾸로 말하는 것 같이 들린다. 78장이었습니다.